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쏭이에요. 정말 오랜만이죠? 제가 오늘 영, 영상을 켜게 된 이유가 반해찌님의 이벤트, 인스타 이벤트에 당첨이 돼가지고 제가 쌩얼이에요.
아, 내 눈!
아무것도 안 바르고 화장도 안 하고 지금 자연 그대로 쌩얼입니다.
아, 내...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쏭입니다. 오랜만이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언박싱을 위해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피부 보정만 좀 넣었고 눈썹은 그렸어요. 눈썹은, 제 눈썹은 소중하니까 화장을 잘 못해요. 그래서 유튜버 반해찌님 인스타 이벤트에서 제가 화장품 이벤트를 여셨길래
이렇게 화장품도 제, 저에게 맞는 립펜도 이제 찾고 립 컬러도 찾고 어 이제 좋은 기회를 제가 이렇게 체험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신청을 했는데 제가 때마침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언박싱을 위해서 영상을 오랜만에 키게 되었어요. 박스는, 택배 박스는 어, 개인적인 주소도 나와 있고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바로 개봉하자마자 버렸기 때문에 짠!
새 컬러가 왔습니다. 저는 여기서 새 컬러를 체험을 하게 되었어요.
어떤 룩에도 우아한 립 메이크업 완성. 일 번 레드, 클래식 레드 컬러를 받았고 이 번 오렌지 신드롬, 과즙 메이크업 필수템 상큼함을 더해줄 컬러. 오 번 폴른 핑크, 매일 손이 가는 사랑스러운 daily 엠엘비비 핑크. 이렇게 세 컬러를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손거울이 같이 왔어요. 클래식 레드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일 번 클래식 레드는 이렇게 생겼고요. 클래식 레드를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펜으로 이렇게 똑같똑같 하면 이렇게 나오고 클래식 레드를 발라볼게요. 어떠세, 어때요? 굉장히 이쁜 색깔이고 촉촉해요. 굉장히 촉촉합니다. 마음에 들어요. 예쁜 빨간색 색깔이고, 오, 굉장히 촉촉합니다. 일 번 클래식 레드예요. 루이, 루이앤레이. 어때요? 예쁘지 않아요? 예쁜 립 컬러예요, 완전. 그리고 너무 촉촉하고 매트 있고 발림성도 되게 촉촉하고 좋아요. 착 감기는 느낌이, 가벼운 느낌이 들어요. 예, 좋습니다.
어때요? 너무 이쁜 컬러인 것 같아요. 일 번 클래식 레드. 클래식 레드고 정말 우아한 립 컬러인 것 같습니다. 너무 진하, 진하지만 이쁜 우아한 그런 립 컬러. 만족합니다.
오렌지 신드롬 컬러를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 번. 이거는 아, 아까 발랐던 클래식 레드고, 이 번 오렌지 신드롬, 오렌지 신드롬 이 번 오렌지 신드롬이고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 번 오렌지 신드롬이고요. 오, 어때요? 코랄 색깔인데, 어, 굉장히 예쁜 오렌지인데요. 과즙 메이크업 필수템. 어때요? 제가 지금 쌩얼의 눈썹만 그린 걸 감안하면 이렇게도 그냥 다녀도 될 것 같지 않나요? 마음에 듭니다. 일 번도 마음에 들고 지금 바른 이 번 오렌지 신드롬도 굉장히 상큼 터지네요. 지금 쌩얼인데도 굉장히 화사해 보여요. 샤방샤방해 보이네요. 이것도 마음에 듭니다. Good! 그리고 마지막 폴른 핑크를, 폴른 루이앤레이 폴른 핑크를 발라보도록 할게요. 폴른 핑크고요. 굉장히 화사하고, 어, 핑크. 조금만 이렇게 발라도 진해요. 촉촉하고 어떤가요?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발라도 발색이 확실히 이렇게 탁 밀착되면서 가볍게 밀착되면서 마음에 들어요. 예! 오, 저는 다 괜찮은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이 번도 괜찮고 글쎄요. 제가 코랄 쪽인 것도 같고
화장을 해야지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일 번, 이 번, 오 번, 어, 일 번, 이 번, 오 번 루이앤레이 립스틱, 이거는 폴른 핑크고요.
다 화장을 안 했어요. 색조 화장을. 근데 이렇게 립스틱만, 립펜만 이렇게 발라도, 어, 화장한 것처럼 화사해져가지고 저는 굉장히 편하게 앞으로 애용을 하고 애정을 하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눈썹이랑 따로 이렇게 피부 화장을 안 해도 눈썹이랑 이렇게 립 컬러만 이렇게 화장을 해도 충분히 화사해지는 것 같아요. 저는 매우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레드, 오렌지, 핑크 이렇게 발라봤는데, 어, 다 이쁜 것 같아요. 다 이뻐서 연출하는 상황에 따라서, 음, 다 이렇게 세 개를 다 이렇게 각각 연출하는 상황에 따라서 바르고 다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화장, 피부 화장을 따로 안 했는데도 어, 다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게 모든 피부에 최적화된 컬러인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밀착력이 좋고 제 피부에 제 리, 입술에 착 달라붙는 밀착력이 좋고 뛰어난 발림성이랑 이렇게 촉촉한 매트, 매트형이라서 저는 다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도 한번 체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거는, 어, 제가 올리고 싶어서 올린 거고요. 한번 언박싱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올리게 됐고, 지-, 언박싱, 오늘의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꼬끄시니 마카롱이에요, 여러분. 정말 맛있어요. 인생 마카롱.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짠!